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핸TV입니다. 자, 오늘은 서행기 모바일 게임 조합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게임이 출시한 지 벌써 4일이나 지났죠? 그만큼 상위 티어에서는 어느 정도 조합이 정해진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영보상존, 손오공, 당삼장, 구천일소가 들어가는 조합인데, 오늘은 이 조합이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쓰이는지, 그리고 조합을 할 때 참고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조합의 특징이 뭐냐면 일단 한 명은 죽이고 시작하자 전법입니다. 일단 손오공의 딜이 굉장히 세죠. 혼자서도 거의 한 명은 반실신시키는 강력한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당삼장과 합체를 하면 스킬 피해량이 315%에서 362%로 증가합니다. 이게 또 치명타가 30% 확률로 터지니까 치명타가 터지면 거의 상대편 즉사죠. 근데 아쉬운 건 치명타 확률이 좀 낮다. 이걸 보완하는 게 바로 구천일소입니다. 여기서 손오공을 자세히 보시면 목표가 악령빙의 상태일 때 치명타율이 50%로 증가하잖아요. 이 악령빙의 효과를 구천일소가 갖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배치를 할 때 구천일소를 1픽에 놓고 전체를 공격하는 동시에 40% 확률로 적에게 악령빙의 너프를 걸어준 다음에 손오공을 2픽에 놔서 앞에 있는 적을 한 방에 죽이는 그런 전략이 가능해지는 거죠. 자, 그리고 영보상존의 경우는 어떤 조합을 하든 꼭 필요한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적 전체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에 초반 스테이지 밀기도 좋고, 특히나 아군 한 명의 체력을 자신의 최대 체력 50%까지 회복을 시켜주니까 거의 다 죽어가는 아군을 살려서 전투에 우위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건 뭐냐면요, 바로 이 특성인데, 이 특성은 각 캐릭터들만의 고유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특성을 5까지 올리게 되면 영상보존이 피해를 받을 때마다 받는 피해의 12%를 아군 전체에게 치료를 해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맞으면 맞을수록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결과적으로 영보상존은 탱킹력이 좋아서 앞에서 탱커 역할도 하는 동시에 딜과 힐까지 되니까 무과금이든 핵과금이든 어떤 조합에서도 꼭 써야 하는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캐릭터의 경우는 거의 대부분 천우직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천우직은 일단 힐과 전체 힐을 동시에 하는 전형적인 힐러인데요. 천우직만큼 좋은 힐러도 꽤 있지만 굳이 천우직을 쓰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영보상존과 합체를 해서 영보상존의 스킬 피해량을 증가시켜주기 때문이죠. 이뿐만 아니라 천우직은 스킬을 쓸 때마다 모든 아군의 유닛 공격력을 5% 늘려주기 때문에 전체적인 공격력이 증가하고 천우직 자체적인 힐링 능력도 상당하기 때문에 영보상존의 체력 회복 스킬과 천우직의 체력 회복 스킬이 합쳐져서 우리 편이 절대 죽지 않는 좀비 조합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직 게임이 초창기라 여러분들이 신경을 잘 못 쓰는 게 하나 있는데, 이 특성이라는 게 조합을 짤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장의 스킬이 화려해 보이더라도 이 특성이 좋지 않다면 후반 가서는 정말 쓰레기 캐릭터가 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 머머의 경우는 공격을 할 때마다 상대의 분노를 1포인트씩 감소시켜주는 능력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스킬 쓸 타이밍에 자꾸 못 쓰게 되니까 짜증이 나겠죠. 그런데 제석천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런 분노 포인트를 감소시켜주는 것에 면역이 되는 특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어떤 캐릭터를 키울까 고민할 때 이 특성을 보고 키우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천우직의 특성도 나름 괜찮습니다. 특성을 5레벨로 찍게 되면 스킬을 쓸 때마다 2턴 동안 추가로 천우직의 공격력 20%만큼 전체 아군의 생명력을 회복시켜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현재 가장 많이 쓰는 조합이 바로 이렇게 5명의 조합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도대체 빨간색 장군은 어떻게 모으는 거야 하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오른쪽 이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무과금도 쉽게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사실 이것 말고도 좋은 조합이 상당히 많은데 다른 조합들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한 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핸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